안녕하세요. 운수대통입니다. 오늘은 사주팔자를 바탕으로 뱀띠의 좋은 색깔, 숫자, 날짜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뱀띠의 특성과 함께 이들이 좋은 운을 끌어들이기 위해 어떤 색깔과 숫자, 날짜를 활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 뱀띠의 기본 특성. 뱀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1953년, 1965년, 1977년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뱀띠는 지혜와 직관력을 상징하며 분석적이고 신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략적 사고를 하고 예리한 판단력을 지니고 있어 목표를 성취하는 데 능숙합니다. 2. 뱀띠에게 좋은 색깔. 뱀띠의 좋은 색깔은 주로 사주팔자에서 뱀띠의 오행과 관련된 색깔을 바탕으로 합니다. 뱀띠의 오행은 화입니다. 화의 기운을 돋우고 조화롭게 하는 색깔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빨간색, 화의 대표적인 색깔로 활력과 열정을 의미합니다. 분홍색, 사랑과 로맨스를 상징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킵니다. 보라색, 창의성과 신비로움을 의미하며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주황색, 에너지를 상승시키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합니다. 이 색깔들은 의상이나 인테리어에 활용하면 좋은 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뱀띠에게 좋은 숫자. 사주팔자에서 뱀띠에게 좋은 숫자는 주로 뱀띠의 오행과 조화를 이루는 숫자들입니다. 3. 목의 숫자로 성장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4. 목의 숫자로 안정과 균형을 의미합니다. 9. 화의 숫자로 완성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1. 수의 숫자로 새로운 시작과 창조를 의미합니다. 이 숫자들은 중요한 날짜나 전화번호, 차량 번호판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4. 뱀띠에게 좋은 날짜. 뱀띠에게 좋은 날짜는 사주팔자에서 길한 날로 여겨지는 날짜들입니다. 뱀띠의 오행인 화와 관련된 날짜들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요일, 화의 날로서 뱀띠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해줍니다. 3일, 12일, 21일, 30일, 숫자 3과 관련된 날짜들로 중요한 일을 시작하거나 결정하는 데 좋은 날입니다. 9일, 18일, 27일, 숫자 9와 관련된 날짜들로 성취와 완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날짜들을 중요한 일정이나 행사에 활용하면 더욱 좋은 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5. 뱀띠에게 좋은 방향. 뱀띠에게 좋은 방향도 중요합니다. 방향은 사주팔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뱀띠에게는 다음의 방향들이 좋습니다. 남쪽, 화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활력과 열정을 가져다 줍니다. 동남쪽, 목의 기운을 강화하여 성장과 발전을 돕는 방향입니다.
남서쪽, 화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하는 방향으로 안정감과 균형을 제공합니다. 이 방향들은 집안의 중요한 위치나 책상, 침대의 방향을 설정할 때 고려하면 좋습니다. 6. 뱀띠에게 피해야 할 요소들. 뱀띠에게는 피해야 할 색깔, 숫자, 날짜도 있습니다. 이는 뱀띠의 기운을 약하게 하거나 불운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검은색, 파란색, 수의 색깔로 화의 기운을 약하게 합니다. 숫자 6, 7, 금의 숫자로 화와 상충할 수 있습니다. 금요일, 금의 날로 뱀띠의 기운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6일, 16일, 26일, 금의 기운이 강한 날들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요소들은 가능하면 일상생활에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7. 뱀띠를 위한 생활 속 실천 방법. 의상, 빨간색, 분홍색, 보라색, 주황색의 옷을 자주 입습니다. 인테리어, 집안의 화의 기운을 돋우는 색깔을 사용하고 좋은 방향을 고려하여 가구 배치를 합니다. 소품, 행운의 숫자가 들어간 소품을 사용합니다. 일정, 중요한 일정은 좋은 날짜에 맞춰 잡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뱀띠의 기운을 강화하고 좋은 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8. 뱀띠의 긍정적인 특성 활용. 뱀띠의 긍정적인 특성인 지혜와 직관력을 생활 속에서 최대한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뱀띠의 강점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독서와 학습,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지혜를 쌓고 다양한 분야에서 지식을 넓힙니다. 명상과 자기 성찰, 직관력을 높이기 위해 명상과 자기 성찰을 자주 합니다. 전략적 계획, 중요한 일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실행합니다. 9. 뱀띠를 위한 음식과 건강관리. 음식과 건강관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뱀띠는 화의 기운을 돋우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운 음식, 적당한 매운 음식은 화의 기운을 높여줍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목의 기운을 강화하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합니다. 적절한 운동, 화의 에너지를 발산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결론. 뱀띠에게 좋은 색깔, 숫자, 날짜, 방향을 생활 속에 적극 활용하면 더 나은 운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를 바탕으로 한 풍수지리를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뱀띠의 특성과 기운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더욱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